Time, 시간을 보내는 겁니다. 유년기로. 아, 이게 뭔 얘기야. 시간을 보내는 건데 유년기를이라고 번역해 볼게요. 얘가 으로가 있기는 하지만 유년기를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안 맞게. 유년기를 시간을 보내는 것은 animals, 동물들이 to learn, 배우게 한다. 그들의 환경에 대해서. 와, 이게 어떻게 읽어야 되냐면 동물들이 부모님하고 함께하는 유년기를 보내면 그들의 환경을 배울 수 있다고, 부모로부터. 이렇게 해석이 돼야 돼. 잘 모르니까 그냥 가자고. 자, childhood가 바로 children이라고 하는 유년기인 거야. 유년기가 없다면 동물들은 must rely on 하니까 의존한다라는 뜻이 돼. 무슨 말이냐? must 다음에 얘가 1번, 그 다음에 and 끼고 be가 2번 이렇게 된 거지. B가 2번. 좀 더 많이 하드웨어에 의존하다. 하드웨어에 의존할 수밖에 없어. 따라서 must be 덜 유연성이 있어. 유년기라고 하는 게 부모와 함께 지내는 시간이라고 한번 적어볼래, 니네가? 여기다 뭐라고 적는다고? 부모와 함께 보내는 시간이라고 적어놔봐, 유년기를. 그럼 해볼게. 부모와 함께 어린 시절을 보내면 동물들은 그들의 환경에 대해서 배우게 된다라는 글이었던 거야. 이해가 좀 됐어? 오케이. <laughs> 여러분들은 운전을 하지 않지만 우리가 어느 목적지, 예를 들어서 뭐 속초를 가는 길을 알고 있다, 내가. 그러면 가다가 뭐 휴게소도 어디에서 들리고 뭐 어떻게 들렸다가 숙소까지 가고 이런 루틴이 생기는데, 근데 전혀 길을 모르게 되면 무슨 성이 떨어질까? 유연성이 떨어지니까 어디에서 쉬어야 되는지 모르는 거야. 이해가 됐지? 그럼 내비만 믿게 돼. 이렇게 되는 거지. 갈게. Among, 뭐뭐 중에서. Migratory라고 하는 단어가 철새를 의미하는 거야. 철새. Migratory bird를 철새종이라고 하면 돼. 그러니까 철새 사이에 라는 뜻이 돼. 철새 사이에. 철새 사이에. Those는 새들을 이야기하는 거야. 그것들이니까 새들.
정지하면 아니고 have 별표. Have 별표. 자, 무슨 말이냐면 이동하는 새 종들 중에 됐고 철새 중에서 어떤 새들은 have 갖는다 이렇게 되는 거야. 어떤 새들은 갖는다. 이동 경로인데 효율성이 떨어지는 이렇게 된 거야. 비효율적인인 거야. 즉 한마디로 유연성이 떨어지는 이동 경로를 갖는 거야. 그럼 어떤 새일까요? 어떤 새가 비효율적인 이동 경로를 갖을까요? 유년기가 있었던 새, 없었던 새? 없었던 새. 이해됐어요? 예. Are이 동사고 주격관계대명사니까 선행사가 those겠죠? 복수입니다. 자, 얘는 숙어로 암기합니다. Be known ing. Be known ing. Be known ing. 아는 채로 태어나다라는 거예요. 아는 채로 태어나다. 아는 채로 태어나다. 자, 이렇게 미안해요. 이렇게 적을게요. 봐봐요. 미안. 미안해요. 이렇게 말도 안 되죠. 정말 말도 안 되죠. 그냥 이렇게 이해하면 이해가 쉽잖아요. 아는 채로 태어난 새들은 어떤 새들이에요? 부모랑 유년기를 안 보낸 새라고요. 그러니까 비효율적인 이동 경로를 갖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네. 아, 사기예요, 사기. 지금 사기치는 거예요. 이렇게 어떻게 읽혀요, 그렇죠? 저는 내용을 다 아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How. 뭐를 아는 채로? 방법, 시간, 장소. 얘는 이동할 이렇게 번역해요. 의문사 to, 의문사 to, 의문사 to예요. 이동할 방법, 이동할 시간, 이동할 장소를 아는 채로 태어난 애들은, 즉 배우지 못한 새들은 이렇게 된 거죠. 됐죠? 이해가 되셨죠? 알고 태어났다는 게 뭐예요? 유전을 받은 새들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부모랑 아는 거예요. 계속 읽어볼게요. 주격관계대명사. 선행사는 계속 새들입니다. 요 새들이 요 새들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새들, 이 새들. 이 새들인데 migrating 이동하는 겁니다. Entire는 전적으로, 전적으로, 전적으로 이동하는데 부모한테 배운 경험인가요? 아니면 본인이 알고 있는 지식인가요? 본인이 알고 있는 지식이죠? 그러니까 뭐에 따라서? 지침에 따라서. 이 지침은 뭐예요? 배운 거예요? 갖고 태어난 거예요? 갖고 태어난 거죠. 그들이 be born with, 가지고 태어나다. 모르면 아예 번역을 해놓으세요. 갖고 태어나다 이렇게.
얘가 전치사로 끝났으니까 목적 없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생략, 요 that 생략. 그래서 they부터 지침을 수식해 주는 거예요. 요것도 이해됐나요? 그들이 가지고 태어났었던 지침을 따라서만 전적으로 이동하는 새들인 거예요. 이 새들은 비효율적인 이동 경로를 갖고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혼자서 해석해서 쭉 내려오세요. 그리고 진도 나가기. 방금 위에서 한 숙어 그냥 보고 읽어도 돼요. Be known ing. 맞아요? Be known ing. 그러면 주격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 are known ing. 자, 올라가서 한번 볼게요. 어려운 설명 아니고요. 뭐뭐를 갖고 태어나다가 어디 있었더라. 여기 있네. That are born knowing 이렇게 됐잖아요. 그렇죠? Knowing. 그러면 이렇게 하면 여기 있네요. 아, that으로 할까? 쉽게 위에랑 똑같이 that are born knowing 이렇게 된 거예요. 한마디로 요 두 개가 생략된 거죠. How to migrate, 이동하다예요. 이동하는 방법을 알면서 태어난 이 새들은 쉽게 뭐 하지 못한다. 뭐 하지 못한다? 적응하지 못한다고요. 이해가 됐나요? 적응하지 못하는 거 무슨 성이 떨어진다? 유연성이 떨어진다고요. 제 설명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읽혀요? 배우지 못한 사람, 유년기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 아, 못한 새들 이렇게 되는 거죠? 됐죠? 예, 적응하지 못한다. So 그래서 호수가 물이 말랐을 때, so 그래서 호수가 말랐을 때 숲이 갑자기 farmland, farmland니까 농지예요. 농지가 되었을 때, climate change, 기후 변화가 밀어냈을 때 번식 지역을 farther는 더 멀리, 철자만 조심하세요. 이거 아빠 아니에요. 아빠 아니에요. 철자 이상해요. 북쪽으로 더 멀리 이동했었을 때, 밀어냈었을 때. 지금 환경이 변했다는 이야기를 이만큼 적어놓은 거예요. 환경이 변했다 했을 때, 그 다음 요거 이거 보이시면 돼요. 이거 that are born knowing how to migrate. 에이, 그 가로쳐야지 이렇게 보이면 돼요. 똑같으니까 위에랑 여기 쉼표 쉼표랑 똑같은 상황이에요. 지금 이렇게 똑같죠? 그럼 여기 keeps 틀리면 안 되죠? 여기 keeps 틀리면 안 되죠? 왜? 주어가 누구예요? Those birds. 그 다음 동사가 누구예요? keep 이렇게 돼야죠. 이것도 이해되신 거죠? 예. 아래 주격 관계 대명사 that 선행사는 누구예요? birds예요. birds. Be known ing 알면서 뭐 하는 방법을, 이동하는 방법을 알면서 태어난 그 새들은 keep ing, keep 동명사라고 적어 놓을게요. keep 동명사, keep 동명사.
동명사. 계속해서 날아갑니다. by는 따라서. 여태까지 빈칸 추론입니다 하려고 하다가 꾹 참았어요. 이거 하려고. 자, 뭘 따라서 날아갈 수밖에 없다. 경험이 아니라 뭐? 부모에게서 배운 경험이 아니야. 엄마 아빠랑 같이 날아가다 보면 애기야, 여기 원래는 물이 있었지 물 없지? 이런 경우가 있어. 그럼 저쪽 가면 물이 있다? 이걸 부모한테 배워야 되는데 그게 없이 본인이 알고 있는 지식만을 갖고 가면 기존의 오래된 기존의 규칙과 지도를 따라서 날아간다. 죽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적응성이 없는 거예요. 이해가 된 거죠? 됐죠? 예. By comparison, 이에 비해서 아, 배웠구나. 배웠네, 배웠네. 부모한테 배웠네. 가장 긴 시간의 유년기를 갖고 있는 birds, 누구들은? 새들은. migrate가 동사. 유년기를 보냈다는 이야기를 이제 와서 해줘. 이제 와서. 이동했는데 누구랑 같이 이동한 새들? 그들의 부모와 함께 이동한 새들은 이라고 이제 얘기해줘. 유년기를 보냈다는 게 부모랑 같이 이동했다는 말인 거야. 걔네들은 ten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tend는 to야. 갖는 경향이 있다. 이제 다시 빈칸. 안 배운 친구는 오래된 규칙과 지도를 통해서 이동한다고 하면 배웠던 애들은 가장 효율적인 이동 경로로 이동하게 된다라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이다. 따라서 유년기는 유년기 부모와 함께 이동하는 이 경험을 배운 애들 이렇게 된 거지. 그 유년기는 facilitate, 별표 하나 땅 치세요. 단어의 뜻을 모릅니다, 여러분들이. facilitate의 뜻을 몰라요. 촉진시켜준다. passing on 하니까 전달을. 뭐의 전달? 문화적 정보의 전달을 촉진시킨다. 문화적 정보의 전달을 촉진시킨다. 문화적 정보를 해볼게요. 부모에게서 자녀에게 정보 전달 이렇게 된 거예요. 문화적 정보라는 게 이런 거예요. 부모에게서 자녀에게 정보를 전달해 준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따라서 문화는 진화한다. 더 빨리. 누구보다? 유전자보다. 유전자보다. 자, 빈칸 추론일 수 있는데 함축적 의미일 수도 있어요. 이거 다음 글이 밑줄에서 의미하는 거를 고르세요. 이거라고요. 그럼 유전자는 뭐냐면 알고 태어나는 것. 알고 태어나는 것. 그러면 문화는 부모와의 유년기를 보내는 것.
자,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학습 또는 경험이라고 한다. 이해가 됐나요? 예. 이것이 유전자보다 더 빨리 뭐한다? 진화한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결론. 유년기는 새들에게 무슨 성을 제공해준다? 유연성을 제공해준다. 뭐하는? 기후변화, 변하는 세상에 대한 이렇게 된 거예요.